클리어를 0.38%, 신기록 1분 41초네요. 가볼까? 재밌을 것 같은데. 뭐 있어? 어허, 오케이. 아이고, 어휴. 이걸 그러면은 저 물음표 쪽 위쪽에 착지를 해야 되나, 아니면은 이 쉘을 밟아야 되나? 아, 오케이. 어라? 잠깐만, 이거 타고 갔어야 돼? 다시 왼쪽으로 간다고. 아! 아! 타임 맞춰가지고, 타임 맞춰가지고. 지금인가? 야야야, 저 거북이 내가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먹어! 그렇지. 그 다음은 설마 요시 상태에서 쉘 점프인가요? 뭐야? 허허. 이 얼음 블럭이 괜히 있진 않을 거니까 여기서 한번 해볼까? 근데 지금 아이, 뭐하냐! 와, 이거 요시 쉘 점프야. 일단 그냥 한번 가볼까? 지금 여기서 요시가 있어야 되고, 뭐야? 어? 잠깐만. 야, 이거를 쉘로 쳐야 되는데? 잠깐만, 그러면 요시 쉘 점프가 아닌데? 뱉고, 아이고! 그래서 이걸 지금 거북이를 잡아서 여기서 쉘 점프 빡 하면서 여기서 뭔가 나오겠지. 콩나무라든가. 어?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아니, 그러고 보니까 이거를 밟으면, 잠깐만. 형근님 어서오세요. 이거 위로 올라갈 필요가 없잖아. 요렇게 하면 올라갈 필요가 없잖아. 아, 야, 더럽게 멀리 못 뺐네. 아이고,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좋았다. 아!
그렇지. 야, 그 또 요시야? Yes! 중간 세이브 고맙고요. 나이스. 생각지도 못한 중간 세이브. 뭔데 이거 거북이 먹으면서 거북이 뱉는 건가? 뭐지? 거북이를 밟아야 되는 건가? 뭐지? 뭐지? 일단 밟아! 간다! 밟는 건가 봐요? 야, 뭐지? <laughs> 뭐냐 저거? 뭐야? 떨어지는 가시도리를 밟아야 되는 거야? 뭐지? 아니면 이거 그냥 쟤 안 밟고 그냥 요시 버리면 가질려나? 그건가? 그냥? 가시도리 밟는 게 아니라? 그거 같은데? 컨트롤 잘하면 높이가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제 팬님 반갑습니다. 좀비님인가? 이렇게 되잖아. 나 여태까지 뭐 한 거야? 뭐야 이거야. 나 왜 생각을 잘못했을까요? 자체 하드 모드 하고 있었네.